믿고 보는 전원닷컴입니다. 예. 여기 지금 느티나무 그늘 아래서 <laughs> 시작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정말 싸고 괜찮은 집입니다. 예. 옛날 구옥. 우리 또 옛날 구옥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옛날 구옥. 자, 여기 보면은 저희가 앞에 퍽 터져 있습니다. 퍽 터져 있어요. 예, 그리고 집 앞에 이렇게 큰 느티나무가 있어서 그늘집니다. 그늘. 예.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지금 매실나무 이런 게 쭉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 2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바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 일로. 이분이 지금 이사 가셔야 돼가지고 그냥 가격을 그냥 확 내리셨어요. 예. 여기 지금 2차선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 예, 2차선 도로에서 그냥 바로 들어올 수 있고, 오폐수관이 여기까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오면 되는데, 그거는 뭐 요분이 이제 도와줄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 음식점 하실 분들, 여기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거든요. 음식점 하실 분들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평상 이것도 여기 사장님 놓으셨는데 지금은 안 써가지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요거만 좀 보수하면 여기 앉아가지고 쉴 수 있는, 느티나무 밑에 쉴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아주 잘 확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다 공구리 포장을 해놔 버려 가지고 경계가 좀 불확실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는 여기가 이제 그 여기 저 조경수가 쪼로록 심어져 있었답니다. 심어져 있었는데 여기 주인분께서 원래 이제 식당하고 이제 가든 이런 거 하시던 분이라 오자마자 그냥 다 걷어내고 주차장으로 쓰려고, 음식점 해가지고 주차장 쓰려고, 여기 있는 거 다 걷어내고 공구리 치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이 나는 뭐 가든 이런 거 싫고 난 독립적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여기 옆에 펜스 친 거 보이시죠? 옆땅 보여드릴게요. 옆에 펜스 친 것처럼 같이 이렇게 내 공간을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예. 땅 모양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 땅 모양이 이렇게 지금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뭐 이게 정확한 건 아닌데 대략 위치하고 이제 그 모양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188평입니다. 188평이고 요 앞에 도로가 약간 빠져 있습니다. 도로로 한 열대 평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 요 도로 건너편의 땅, 요 논 옆에 땅, 요것도 이제 이분 거라 지금 여기 매실나무 다 이거 다 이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지금 여기 주인분의 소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쪽 땅 경계가 여기 이제 뒤에 한 두세 집 정도 있는데, 여기가 이제 그 국유지 도로입니다. 국유지 도로고, 요쪽 땅 경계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공구리 친 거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저기 펜스 친 데까지 요렇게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뭐 옆에 집에 들어가는 것만 방해 안 되게 울타리 이렇게 치셔도 전혀 상관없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집은 이렇게 비춰주세요. 집은 옛날 구옥입니다. 옛날 구옥 연화조고 위에 지붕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인데, 옛날 구옥답게 옛날 구옥들 보면은 이제 방 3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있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옥상도 있고 밑에 지하도 있습니다. 지하도. 그래서 지하 공간도 보면 물 새고 이러는 건 전혀 없어서 거기다가 이제 저온 저장고나 뭐 이런 것들 하셔도 되고, 1층을 리모델링해서 음식점이나 가든 같은 용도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집 뒤쪽으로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달아낸 부분 보시면 뒤에 장사나 음식점 하기에 아주 좋게 구조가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저기 뭐 땅이 이제 공구리만 친 게 아니고 저 옆에 보면 이제 텃밭도 이렇게 길쭉하게 해 놓으셨어요. 예. 자, 요거는 지금 이제 뭐 옛날에 여기 사장님이 뭐 두부 만드는 이런 일을 하셨다는데 여기 이제 그런 시설이라고 하십니다. 예, 그리고 자, 여기 이제, 여기 창고 먼저 보여드릴까? 뒤에 이렇게 달아내 가지고 창고가 아주 크게 있습니다. 예. 저게 이제 뭐, 예, 여기 길이가 굉장히 길죠. 예. 이게 두부 만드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두부 장사는 아니라 가지고. 여기 길이가 지금 한 9m가 넘어서 9.2m 정도 됩니다. 예, 9.2m 정도 돼서 뒤에 공간을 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 이것도 이제 장점이 되겠죠. 3.3m 이렇게 됩니다. 저까지. 그래서 저쪽은 이제 저쪽하고 바로 또 이어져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 여기는 이제 타일 깔아놨고, 여기는 뭐 김치냉장고도 있고 막 이러시네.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일로 한번 나가볼까? 예. 자, 일로 딱 나오면 여기도 이제 비가림 시설 이렇게 싹 해놓으셨어요. 비가림 시설 싹 해놓고 여기는 뭐 주차장으로 써도 되고 뭐 다른 용도로 얼마든지, 예, 쓰셔도 되고, 아까 저쪽 보여드려요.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죠? 예, 아까 저기서 우리 찍었는데 옆에 이렇게 텃밭이 길쭉하게 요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호박에다가 뭐 고추에다가 엄청 심어 놓으셨는데, 예. 이렇게 아주 땅 모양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하도 한번 보여드릴까? 지하? 온 길에 다 보여드려야지. 여기 야외 수전 있고, 예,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 예. 장독대막 있고, 예. 자, 여기 지하 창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은 좀 뻑뻑합니다. <laughs> 지하 한번 같이 가볼까? 예. 조심하세요, 소피디님. 자, 오늘 조심할 일만 생기네.
창고가 옛날 집들 여기 터지나 인터넷 터져?
터집니다.
옛날 집들 창고 이거 살짝 보여주세요. 여기 이제 심야전기 보일러 있고요. 예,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시원합니다. 예. 창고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소피디님 들어오지 마요. 여기 끊기겠다. 5.7m, 3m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올라가시죠. 그래서 여기 지하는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뭐 이렇게 그 전원 생활하면서 이렇게 짐 있는 거, 짐 같은 거 갖다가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예. 문이 잘 안 닫히네. 그래서 여기 사모님도 집은 뭐 별로 볼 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2차선 도로변이고, 요 앞에가 이제 저수지, 예, 대평 저수지 맞죠? 네. 대평 저수지고, 여기 산책로가 잘 돼 있어요. 산책로가 잘 돼, 걸어서 갈 수 있어요. 보이죠, 저기서. 예. 그리고 요 바로 뒤에가 양평의 그 유명한 TPC 골프장입니다. 예, TPC 골프장 영업이 잘 돼요. 그래서 이쪽이 메인 통로라 골프장 가시는 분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가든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음식점 같은 거 하면 잘 될 거다. 아, 자기도 그 생각하고 여기 들어왔는데, 아, 장사를 안 하게 돼가지고, 예, 그냥 이렇게 그냥 쓰고 있다고 그렇게 하십니다. 예. 자, 우리 여기 포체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아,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에 전원닷컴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은 사실 별거 볼 거 없습니다. 그래서 뼈대만 놔두고 새로 이렇게 싹 고친다 생각하시고, 뭐 신발장 여기 이제 사실인데 뭐 지장 없는데, 예, 문도 이렇게 또 다 옛날식이고, 예. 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아, 주방하고 거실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고요. 예. 샤시는 이중 샤시입니다. 예, 중앙 리빙 샤시 7.5m 정도 나옵니다. 7.5m. 7.5m 나오고, 여기가 지금 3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돼 있고, 방이 하나, 둘, 여기도 방이지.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방 세 개. 하나, 둘, 셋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 하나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부터 한번 들어가볼까? 아우, 짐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그래서 뭐 좀 여기 사모님이 좀 털털하셔가지고 <laughs> 너무 디테일하게 찍지 마세요. <laughs> 길이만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3.3m 정도 나옵니다. 이쪽도 한 3.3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저희는 뭐 싹 고친다고 생각하세요. 예, 바닥은 지금 장판 깔아 놓으셨고, 그리고 요 방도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여기는 뭐 붙박이장 비슷하게 있는데, 예, 여기 지금 한 3.23 정도 나오겠습니다. 3.23. 3.23 정도 나오고, 여기가 한 3m 정도 나옵니다. 3m 정도. 예. 그리고 요 마지막 방. 여기는 지금 뭐 다용도실로 쓰고 계세요. 다용도실이 저기 있는데, 그래서 여기 뭐 냉장고 3대, 여기 뭐 건조기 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싱크대도 뭐 특별히 상한 데 없습니다. 인덕션 설치돼 있고. 예. 자, 여기가 이제 아까 다용도실입니다. 찍어주세요. 예, 뒤에 우리 그 집 뒤에 창고하고 바로 연결된 부분입니다. 예. 자, 집은, 자, 누차 얘기하시지만, 네, 말씀드리지만 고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니면 그냥 나는 옛날 분위기 좋다 그러면 살짝 도배하고 장판하고, 집 치우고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뭐 오래된 집에 뭐 이렇게 투자하고 싶지 않으신 분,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자, 3m 정도 나옵니다. 화장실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아, 뭐 그냥 옛날식입니다. 타일이나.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우리 매물 상세 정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가격이 좋습니다. 지금 이제 매물번호 40281, 토지 면적 188평이고요. 건축 면적 29평, 연화조. 그래서 뒤에 이 29평에는 뒤에 창고하고 지하 공간, 뭐 옥상 공간 이거 다 뺀 겁니다. 연화조고 방 3개 화장실 하나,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남향이고 88년도. 예, 뭐 중간에 이제 고쳐서 지금까지 왔는데 상수도 들어와 있고 지금 정화조 쓰고 있고요. 이제 정화조는 요거는 이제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심야전기 보일러 쓰고 있고, 요거는 이제 한 2달 정도 잔금을 하시면 대평리라는 데 있고, 지금 가격이 1억 9천입니다. 1억 9천. 처음에 뭐 2억 3천, 2억 5천 뭐 이렇게 얘기하시다가 지금 다른 데 집을 얻으셔가지고 이제 집을 비워야 됩니다. 그래서 급매로 내놔도 안 팔리면 그냥 다시 매물 걷어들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한시적으로만 그냥 1억 9천에 급하게 진행하고, 아니면은 자기가 그냥 세컨하우스로 가지고 있겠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십니다. 예. 자, 오늘 이거 진짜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주변에 또 청정지역입니다. 혐오시설 하나도 없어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요런 저렴한 주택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 가족들이 여러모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상 전원닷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